마음을 정돈하시고 기도드림으로써 4월 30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가 더욱 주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우리를 통하여서 영광 받아주시고 이 새벽부터 오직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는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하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4장 찬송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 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성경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아가서 8장 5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가 8장 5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967쪽쯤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말씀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솔로몬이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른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오늘은 아가서 5장 8장 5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너는 빨리 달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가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과 술람밋 여인의 재회로 인한 기쁨과 감격이 이어져서 이제 그 사랑이 확고하며 무엇으로도 갈라놓을 수 없음을 노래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좀 주의해서 들으셔야 되는 게요, 화자가 계속 바뀝니다. 이게 계속 바뀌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놓치면 해석이 산으로 갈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꼭 귀 기울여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5절 상반절을 보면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라고 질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합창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이나 술람미 여인의 말이 아니라 그냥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서 3장 6절에서 나온 내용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3장 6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뭐 끝에 부분만 거의 똑같죠. 다른 부분은 거의 다릅니다. 그런데 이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라고 3장 6절에서 말하는 거는 솔로몬 왕에 대한 묘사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의 극적인 등장을 나타나고 있고 그가 몰약, 유향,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을 풍기는 자로서 풍부한 재산을 가진 자임을 나타내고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5절에 있는 것은 이 묘사를 인용하여서 솔로몬 왕과 함께 있는 술람미 여인에 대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3장 6절에서는 솔로몬의 묘사로서 그의 풍부함을 나타내었다면 술람미 여인에 대한 묘사로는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술람미 여인이 연인인 솔로몬 왕을 온전히 의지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8장 3절에서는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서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에게 완전히 안겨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솔로몬 왕에게 안겨서 그를 온전히 의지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5절 하반절부터 7절까지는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과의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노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로 말미암아 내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곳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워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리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먼저 5절 하반절은 그들이 가정을 이루게 됨을 묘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앞서 2장 3절을 통해서 솔로몬 왕을 사과나무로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 그의 어머니가 사과나무 아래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어머니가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것에 대한 표현으로서 내가 너를 깨워노라 라고 하는 것은 솔로몬 왕과 이제 술람미 여인이 가정을 이루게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서는 이제 그 부부간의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계속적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도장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우리는 이제 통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신의 재산을 나타낼 때 도장을 찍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당시에 도장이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소유물을 나타내는, 자신의 지위를 나타내는 아주 귀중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도장을 항상 소유하고 다녔는데요. 주로 두 가지 방법으로 이 도장을 소유하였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첫째로는 목에 목걸이처럼 만들어서 도장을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반지처럼 끼워서 인장반지로서 사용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품은 도장이라는 거는 목걸이처럼 끈으로 착용한 것을 말하고, 팔에 둔 도장이라고 하는 건 반지와 같이 끼고 있는 도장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심장과 팔에 새긴 도장이라고 하는 것은 법적으로 자신이 솔로몬 왕의 소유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이제 사랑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먼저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는 것은 분명하게 성경에서도 말하듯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망, 죽음에 대해서 사람이 저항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결코 없죠. 그처럼 사랑은 저항할 수 없다라는 점에서 죽음과 같이 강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어투가 사실 좀 부정적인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 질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사실 좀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건데, 이 부분이 사실은 감정적인 애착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와 사귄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그 사람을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과 붙어 있고 싶어하고 계속 같이 있고 싶고 하잖아요. 그런 애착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질투라는 말로 여기 기록되어 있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연관 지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20장 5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이라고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만 섬기기를 원하시고 자기만 사랑하기를 원하신 마음이시죠. 이처럼 이 질투라는 말을 통해서 남들과는 배타적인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배타적인 사랑의 열정이 불길같이 일어나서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가서에서 오직 여기서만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부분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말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오직 여기서만 여호와의 불과 같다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가서에 나타난 이 사랑이 모든 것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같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서 술람미 여인을 향한 솔로몬 왕의 사랑이 단순한 남녀 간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은 어떠한 장애물 앞에서도 끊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7절에서 많은 물과 홍수라도 막을 수 없다라는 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가치에 대해서 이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 사랑의 가치는 모든 소유를 다 주고도 얻을 수 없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사랑은 거저 받습니다. 맞죠? 그렇지만 그것의 가치는 결코 싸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세상의 모든 재산보다 더 가치가 있음을 말하고 있고, 그래서 사랑을 재물로 사려고 하는 시도가 있다면 그 사람은 오히려 멸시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예찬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8절 9절에서는 술람미 여인의 결혼을 염려하는 사람들의 말이 등장하게 됩니다. 학자에 따라서는 이 말을 하는 사람이 1장 6절에 나타난 어머니의 아들들, 곧 술람미 여인의 남자 형제들에 대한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학자들은 또한 예루살렘의 소녀들이 한 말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수님, 그러니까 어머니의 아들들, 형제들이라고 말하는 의견이 더 강하긴 한데요. 왜냐하면 이 결혼을 반대하고 못하게 하려고 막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소녀들로 보는 경향도 있는 이유는 그 술람미 여인에게 제재는 하고 있지만 그에게 좋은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형제들이라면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의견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어쨌든 이 8, 9절에 나타난 내용은 결혼을 하는 것을 어느 정도 미루고 막기 위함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유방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아직 어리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술람미 여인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아직 결혼할 나이가 되지 않았고 미성숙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벽에 은망대를 세우고 문에 백향목 판자를 두르듯이 순결함을 지키기 위해 보호받아야 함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이렇게 자신을 염려하고 그들의 결혼을 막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10절에 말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술람미 여인은 그들의 염려의 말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자신을 들어서 성벽이라고 그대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이 성벽이라고 하는 것에 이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라고 말하고 있어서 자신이 이미 성숙하였고 어리지 않다. 나는 사랑할 준비가 됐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다라고 해서 오히려 연인을 배척할 이유가 없고 자신을 지킬 필요가 없다. 너희가 뭔데 나를 지키려고 하느냐? 나는 오히려 내 사랑하는 사람과 화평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11절과 12절에서는 자신을 포도원에 이제 비유하여서 자신이 솔로몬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1장 6절에서는 형제들로 인해서 자신의 포도원을 지키지 못하고 형제들의 포도원 지기로 있었음을 말하였지만 이제는 자신의 포도원이 자신 앞에 있음을 말하고 있어서 형제들의 압제로부터 벗어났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술람미 여인의 말에 이제 솔로몬이 13절의 말로 답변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동산에 거주하는 자라고 하는 말은 앞서 5장 1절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자신과 함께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동산이라고 하는 말로 술람미 여인이 이제 솔로몬을 동산이라는 말로 표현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동산이고 동산에 거주하는 자, 자신과 함께하는 자, 자신의 품 안에 있는 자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이 동산에 거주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그 술람미 여인의 마음을 듣고 아는 사람들이 있고 그들은 여전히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내게 듣게 하려무나라고 하고 있어서 내가 나의 사랑하는 사람의 말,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이 자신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말을 내가 듣길 바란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솔로몬의 말에 이제 술람미 여인은 14절의 말로 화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산 위의 노루 그리고 어린 사슴이라는 표현은 앞서 2장 17절에서도 나타난 표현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이제 어린 사슴과도 같고 또한 산 위의 노루와도 같은 그만큼 뛰어나고 활기 있는 이 솔로몬에게 이제 요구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빨리 달리라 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냥 문자 그대로만 보면 빨리 가라 라고 하는 의미가 될 수 있는데요. 이것이 혼자 떠나라는 게 아닙니다. 누구와 같이 떠나야 돼요? 자신과 함께, 술람미 여인과 함께 떠나야 되는 겁니다. 술람미 여인은 자신과 사랑을 나누는 솔로몬 왕에 대해서 표현한 것이면서 이제 빨리 달리라라고 해서 함께 떠나 함께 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이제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이 둘이 함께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의 사랑에 대해서 노래하면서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많은 물도 홍수도 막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은 누구도 저항할 수 없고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너무나도 가치가 있어서 세상 어떤 재물로도 살 수 없지만 우리에게는 은혜로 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 것일까요? 마지막 14절에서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이를 새 한글 성경에서는 서둘러요 내 사랑하는 사람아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이는 솔로몬 왕과 속히 함께하기를 갈망하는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반응한 요한처럼 우리 또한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어서 오시기를 소망하면서 기다리고 거룩한 신부와 같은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과의 사랑을 노래하며 그 사랑은 결코 저항할 수 없고 무엇도 막을 수 없는 사랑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 말씀에서 술람미 여인이 노래한 것처럼 누구도 막을 수 없고 또한 저항할 수 없고 결코 끊어지지 않는 사랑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에 반응하여 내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의 것입니다. 고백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와 함께할 처소를 예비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거룩한 신부와 같이 우리가 단장하고 오직 주께 향하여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서둘러요 내 사랑하는 사람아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소망하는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그 사랑하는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을 받았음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누구도 저항할 수 없으며 그 사랑은 무엇도 끊을 수 없는 너무나도 강한 큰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에 그 크신 사랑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깨닫고 더욱 반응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서 내가 주님의 것이요 내가 주님의 거룩한 신부요 라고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더욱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결하게 성결하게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입으로 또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오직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갈망하며 소망하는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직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질병이 떠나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주변의 환우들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더욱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있게 하신 지체 가운데 하나님, 질병으로 인하여서 마음의 상처로 인하여서 깨지고 상처받고 또한 아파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지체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옵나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더욱 질병을 속히 낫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하나님, 더욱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치료하는 빛을 발하여 주시옵고 더욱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을 질병의 가운데서 속히 놓아주시고 더욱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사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자들로 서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 하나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